네, 이번 홀은요, 파쓰리 홀이고요. 백사십이 미터입니다.
네, 이 단 그린 밑에 아래에 깃대가 있기 때문에 앞.
이야. 나. 아이고!
아, 너무 일찍 축포를 터뜨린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아, 조금 짧았습니다.
아.
<laughs> 이번 홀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프로님?
음, 앞이네요. 앞이는 일단 선수, 선수들한테는 어려워요. 네.
아,
왜냐면 지금 같은 상황이 많이 나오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좀 어프로치로 붙일 수는 있겠지만 버디가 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얼마나 넘어가지 않게 치느냐.
정교한 샷이 요구됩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 순서 김범모 선수입니다. 어떻게 공략을 할지가 또 관전 포인트인데요.
어, 모범적인 스윙이에요.
나이스!
스윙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Good shot.
이야,
살짝 내리막 퍼시지만 좋습니다.
김범모 선수는 방향성이 정말 정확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다음 순서는 박재호 프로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전반에 선두였기 때문에 따라잡고 싶은 마음이 있을 거거든요.
맞습니다.
박재호 선수의 첫 번째 샷. Good shot!
임팩이 굉장히 강해요. Good shot.
이야,
사 미터 나이스.
나이스입니다.
전홀의 미스를 바로 만회하는 good shot입니다.
이야, 박재호 프로 보여준, 네, 그렇습니다.
한 방이 있는 프로예요. 맞아요. 나이스 어프로치. 런이 아 조금. 근데 이 정도면 충분히 넣을 수 있습니다.
야, 최혜민 선수가 지금 감을 확실히 잡은 것 같거든요.
지금 한진호, 최혜민 프로가 아주 케미가 아주 좋아요.
그렇습니다. 말씀하셨던 대로네요.
맞습니다. <laughs>
네, 백소진 프로가 세컨 샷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는 칠 점 육 미터고요.
내리막이에요. 시작은 약간 슬라이스 lie가 있는데 홀컵 주변에서는 스트레이트입니다.
버디, 아, 컨시드를 받으면서 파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음. 나이스 파.
버디 찬스. 홀컵 중심에서 왼쪽으로 한 컵.
현다해 프로.
네, 현다해 프로가 버디를 잡아낼 수 있을까요? 사 미터입니다.
오늘 펫감이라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버디를 잡아낸다면 선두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
아, 조금 강했어요.
아, 좀, 아, 컨시드도 벗어났네요.
이 정도면 박재호 프로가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거리죠.
버디는 아쉽게 놓쳤습니다.
똑바로 치세요.
네, 똑바로.
다음 순서 한진호 프로입니다.
우리 프로님들이 가장 어려워한다는 똑바로 치세요. <laughs>
자, 일 점 구구 미터, 이 미터고요.
똑바로 치는 게 아, 가장 어려운데 잘했어요.
네, 성공했습니다.
아주 짧은 거리 파찬스예요.
여기서 현다해 선수, 박재호 선수가 약 일 미터, 일 점 일 미터의 퍼터를 성공시킬 수 있을지. 박재호 프로 세 번째 샷.
짧아요.
이야, 이거는, 이거는 너무 아쉬울 수밖에 없거든요.
드라이버는 이백구십 미터를 치는데요. 아, 완전 역전이 됐는데요.
야, 여기서 보기를 기록하는 팀, 여기서 보기를 기록합니다. 박재호 현다해 팀.
아직 홀이 많이 남았습니다.
야, 이렇게 된다면 전반에서는 선두를 달렸는데 지금은 사실 선두와 두 타 차가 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박재호 프로가 이제 찬스를 쓸 것 같아요.